채우리와 최선영의 새로운 시작. 한 여름의 아침, 채우리는 한마당 집 앞에서 어제의 눈물 어린 대화를 떠올리며 깊은 생각에 잠겨 있다. 최선영은 그의 결심을 존중하며 조용히 다가가 손을 잡아준다. 우리야, 내가 어떤 결정을 하든 난 항상 네 편이야. 엄마로서 너를 이해하고 지지할 거야. 최선영은 미소 지으며 말한다. 채우리는 눈물을 머금고 고개를 끄덕인다. 엄마, 저도 이제 제 길을 찾을 때가 된 것 같아요. 진수지와의 관계도 그렇고 제 자신을 더 잘 알기 위해서라도요. 둘은 서로를 깊게 포옹하며 앞으로의 삶을 위한 결의를 다진다. 진수지와의 대화. 채우리는 진수지를 만나기 위해 약속 장소로 향한다. 진수지는 이미 도착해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겨 있다. 채우리가 다가오자 그녀는 미소 지으며 인사한다. 우리야, 무슨 일로 보자고 한 거야? 진수지는 궁금한 눈빛으로 묻는다. 채우리는 잠시 망설이다가 입을 뗀다. 수지야, 나 너한테 말해야 할 게 있어. 나 이제 엄마와 파양하기로 했어. 그녀는 나를 계속 가족으로 여기겠지만 나 자신을 위해서도 독립해야 할 것 같아. 진수지는 놀라움과 걱정이 뒤섞인 표정으로 채우리를 바라본다. 그럼 우리 관계는 어떻게 되는 거야? 채우리는 그녀의 손을 꼭 잡고 진심을 전한다. 난 너를 정말 사랑해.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함께 하고 싶어. 하지만 이 결정을 통해 우리 둘 다 더 강해질 수 있다고 믿어. 진수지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고개를 끄덕인다. 우리야, 난 네 결정을 존중해. 그리고 우리 둘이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거야. 김마리의 불안감. 그 시각 김마리는 형사들의 보고를 기다리며 집안을 서성인다. 그녀는 채우리가 자신의 아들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더욱 불안해진다. 형사들이 도착하자 김마리는 그들을 다그치듯 묻는다. 결과는 어땠어요? 채우리, 그 아이가 정말 제 아들인가요? 형사들은 조심스럽게 대답한다. 아직 확실한 증거는 없지만 몇 가지 단서들이 그의 정체를 의심케 합니다. 추가 조사가 필요합니다. 김마리는 실망한 표정으로 한숨을 쉬며 다시 불안을 감춘다. 그녀는 진나영을 부르며 자신의 감정을 털어놓는다. 나영아, 난 정말 이 상황이 미칠 것 같아. 채우리가 내 아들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날 괴롭히고 있어. 진나영은 김마리를 안심시키려 하지만 김마리의 의심과 불안은 쉽게 사그라들지 않는다. 어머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곧 모든 것이 밝혀질 거예요. 한진태의 비밀. 한편 한진태는 채우리의 정체를 알기 위해 조사를 계속한다. 그는 채우리가 피를 흘렸던 손수건을 이용해 유전자 검사를 의뢰했고 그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 검사 결과가 도착하자 한진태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다. 친자. 채우리가 정말 김마리의 아들이었어. 그는 이 충격적인 사실을 김마리에게 어떻게 전해야 할지 고민하며 종이를 손에 든 채 방을 서성인다. 그러던 중 진나영이 방에 들어와 떨어진 종이를 발견한다. 한진태, 이게 뭐야? 진나영은 종이를 들여다보며 묻는다. 한진태는 잠시 망설이다가 진실을 고백한다. 나영아, 사실 채우리가 김마리의 아들이라는 결과가 나왔어. 이 사실을 김마리에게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 진나영은 충격을 받지만 곧 결심한 듯 말한다. 진태야, 이 사실은 반드시 어머니에게 말해야 해. 그녀가 진실을 알아야 할 때가 왔어. 김마리와 채우리의 대면. 진나영과 한진태는 김마리를 방으로 불러 사실을 고백한다. 김마리는 처음에는 믿기 어려워하지만 한진태의 진심 어린 눈빛을 보며 결국 진실을 받아들인다. 우리야, 내가 네 아들이 맞단다. 김마리는 눈물을 흘리며 채우리에게 다가간다. 채우리는 충격과 혼란 속에서 그녀를 바라본다. 엄마, 정말 나예요? 채우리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다. 김마리는 고개를 끄덕이며 채우리를 안는다. 그래, 우리야. 내가 네 아들이야. 이제 모든 것을 바로잡고 싶어. 채우리는 잠시 말을 잇지 못하다가 김마리의 품에 안겨 눈물을 흘린다. 엄마, 그동안 정말 미안해요. 그리고 고마워요. 한현성과의 갈등. 한편 한현성은 이 모든 사실을 전해 듣고 큰 충격에 빠진다. 그는 채우리와의 관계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고민하며 진나영과 대화를 나눈다. 나영아, 채우리가 내 형이 된다는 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모르겠어. 한현성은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말한다. 진나영은 그의 손을 잡고 조용히 말한다. 현성아, 난 너를 믿어. 그리고 채우리도 가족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해. 우리가 함께라면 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을 거야. 한현성은 고개를 끄덕이며 마음을 다잡는다. 그는 채우리와의 관계를 다시 정립하고 새로운 가족으로서의 삶을 준비하기로 결심한다. 새로운 시작. 채우리와 김마리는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며 새로운 가족으로서의 삶을 준비한다. 채우리는 진수지와의 관계도 더 깊이 발전시켜 나가며 진정한 사랑을 찾아간다. 김마리는 채우리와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그가 새로운 길을 찾을 수 있도록 지지한다. 진나영과 한현성도 함께 이 어려움을 극복하며 가족의 중요성을 다시금 깨닫는다. 채우리의 결단. 채우리는 자신의 정체성을 다시 찾아가는 과정에서 많은 것을 깨닫는다.
그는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는지에 대해 깊이 생각하며 앞으로의 길을 계획한다. 최선영은 여전히 그의 곁에서 그를 응원하며 채우리가 행복하길 바란다. 우리야, 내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난 항상 네 편이야. 채우리는 그녀의 말을 듣고 미소 지으며 대답한다. 엄마, 고마워요. 나도 이제 제 길을 찾아갈게요. 하지만 언제나 가족으로서의 유대는 변하지 않을 거예요. 진수지와의 미래. 채우리는 진수지와 함께 새로운 미래를 계획한다. 둘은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며 앞으로의 길을 함께 걸어가기로 결심한다. 진수지는 채우리에게 말한다. 우리야, 난 내가 어떤 결정을 하든 항상 네 곁에 있을 거야. 우리는 함께 이겨낼 수 있어. 채우리는 그녀의 손을 꼭 잡고 대답한다. 수지야, 나도 널 사랑해. 그리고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거야.